제가 아무래도 연애 채널을 하고 있다 보니 연애 관련 예능을 많이 눈여겨보게 되는데 그걸 보면 저도 모르게 관찰을 하게 돼요. 근데 정말 신기하게도 관찰하다 보면 인기 많은 남자들만의 겹쳐지는 공통점이 있어요. 그럼 어떤 공통점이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여자들에게 인기 있는 남자가 될 수 있는지 16년차 이미지 컨설팅 강사의 눈으로 지금부터 알아볼게요. 먼저 첫 번째는 스마트해 보이는 남자. 여자들에게 어떤 남자를 만나고 싶냐고 물어보면 대부분 아빠 같은 남자, 뚝딱뚝딱 잘하고 기댈 수 있는 남자, 다정하고 배려심 있고 말 예쁘게 하는 남자라고 대답해요. 그런데 어떤 방송이건 미리 남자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남자가 누굴 것 같냐고 물어보면 제가 이 영상에서도 말했던 것처럼 남자들은 다 하나같이 잘생긴 남자, 몸 좋은 남자가 여자들에게 당연히 인기가 있을 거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런데 정작 여자들이 뽑은 남자는 다정해 보이는 남자, 선한 이미지의 남자였는데요. 최근에 제가 본 영상에서도 그랬어요. 역시 남자들은 딱 봐도 잘생긴 남자를 여자들에게 인기가 있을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여기에서도 역시 여자들은 달랐어요. 가장 많은 몰표를 받은 사람은 이 남자인데 딱 봤을 때 어때요? 엄청 잘생긴 건 아닌데 굉장히 성실해 보이고 스마트해 보이죠. 실제 여자들은 기본적으로 박학다식한 남자에 대한 로망이 있어요. 그러니 그렇게 이미지 메이킹 하면 좋겠죠? 어떻게 하냐면 안경을 활용하면 좋아요. 이석훈을 보면 안경 안 쓴 거랑 쓴 거랑 어때요? 이미지가 완전 다르죠. 최다니엘도 그렇고 유재석도 마찬가지로 안경을 안 쓸 때보단 쓰면 훨씬 더 부드러워 보이고 스마트해 보이는 이미지를 풍겨요. 탁재훈도 안경을 써서 느끼함을 지적임으로 커버했어요. 저희 남편도 안경을 쓰는데 저는 원래 안경 끼는 남자를 진짜 싫어했거든요. 근데 남편이 약간 느낌이 이석훈 느낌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그 모습도 굉장히 스마트해 보이고 좋더라고요. 저희 남편은 반무테를 쓰는데 깔끔하고 예뻐요. 이렇게 여자는 이상형에 대해 대중이 없어요. 그냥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내 이상형이 됩니다. 보통 여자들은 추녀에서 미녀로 변신을 할 때 안경을 벗으면 예쁘게 변신을 하지만 남자들은 오히려 안경을 쓰면 이미지가 더 깔끔해 보이고 스마트해 보이고 성실해 보이는 장점들이 많아요. 그래서 눈매가 좀 날카롭거나 눈이 작거나 눈이 컴플렉스라면 이렇게 안경을 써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단 이상민이나 하하처럼 너무 과한 뿔테는 피하시고요. 원래 안경을 끼는데 눈이 크고 예쁘면 안경 대신 렌즈를 끼거나 예쁜 눈이 잘 보일 수 있도록 반무테나 무테를 쓰면 좋아요. 다음 두 번째는 깔끔한 스타일. 대부분 여자들은 긴 머리, 덥수룩한 머리, 턱수염을 정말 싫어해요. 혹시라도 수염 기르는 거 좋아하시는 분 있음 당장 미세요. 밀면 훨씬 잘생겨집니다.
미쓰라진도 수염 잠깐 밀었을 때 여자 만나서 결혼까지 했잖아요. 물론 결혼하고 다시 수염 길러서 여자가 깜놀했지만 그래도 잠깐이라도 밀면 여자 만날 기회가 생겨요. 그리고 짧은 스포츠 머리는 여자들이 가장 원하는 헤어스타일, 불변의 법칙입니다. 그러니 제발 머리 짧게 자르고 면도도 깔끔하게 하세요. 만약 면도를 해도 수염이 오후만 되면 시커매진다? 그럼 피부과에서 레이저 제모를 하세요. 그럼 정말 깔끔해져요. 그래서 전현무도 엄청 어려지고 깔끔해졌잖아요. 남자는 헤어스타일과 수염만으로도 깔끔해지고 어려질 수 있어요. 어때요? 이 사진도 before after가 정말 다르죠? 내 매력은 내가 보여줘야 돼요. 이분 역시 여자들의 몰표를 받은 사람인데요. 굉장히 깔끔하게 짧은 머리에 옷도 심플하게 입어서 전체적으로 단정하고 깔끔해 보여요. 여자들은 이런 스타일 정말 좋아해요. 이마에 주름이 심하게 있는 게 아니라면 웬만하면 이마도 좀 드러내주세요. 이 사진처럼 이마를 드러내면 그렇지 않았을 때보다 훨씬 더 시원해 보이고 깔끔해 보여요. 그냥 대충 비 맞은 것처럼 내릴 거면 파마라도 해서 정리하거나 올려주세요. 그리고 여자들은 오히려 옷을 너무 잘 입는 남자는 별로 안 좋아해요. 적당히 잘 입으면 좋지만 각 잡고 째내는 남자는 부담스럽거든요. 그러니 옷에 너무 집착하지 마시고 그냥 좀 무난하게 입으시면 돼요. 그럼 어떻게 하면 무난하게 입는 거냐 라고 하실 텐데 알려드릴게요. 간단하게 컬러는 black and white의 모노톤. 모노톤은 흰색, 검정, 회색 계통, 멋을 아는 사람에게 지속적인 사랑을 받는 이 모노톤은 어떤 상황에서도 세련미를 나타내며 모던한 감각으로 입기 좋고요. 베이지 계열의 내추럴 톤은 베이지, 카키, 브라운, 올리브 그린 계통으로 차분한 느낌과 이국적인 분위기 연출에 좋으며 편안한 캐주얼과 세련된 정장에도 잘 어울리는 톤이에요. 스타일은 청바지나 면바지에 티나 셔츠를 입으면 중간 이상은 갑니다. 이건 진짜 실패 없는 조합이니 꼭 참고하시고요. 그래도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은 그냥 수트를 입으세요. 남자는 수트빨. 예전에 장윤정하고 노홍철하고 사귀었을 때 사람들이 다 장윤정이 아깝다 라고 했지만 노홍철이 그때 수트 CF를 찍었어요. 비록 수염은 밀지 않았지만 수트를 깔끔하게 입으니 그제서야 사람들이 아, 노홍철도 꽤 멋있네 라는 긍정의 반응이 나왔어요. 그러니 제발 옷이 날개다 라는 말 절대 무시하지 마시고요. 다음 세 번째는 가능성을 열어주는 시그널, 미소. 아무리 잘생겨도 웃지 않으면 상당히 도도해 보여 그냥 넘사벽, 내 거 아닌 놈으로 생각해버리지만 잘 웃으면 가능성이 보여요. 남자들도 마찬가지잖아요. 여자가 안 웃고 시크하고 도도해 보이는 여자보단 잘 웃는 여자에게 더 매력을 느끼고 가능성이 있을 거란 생각을 하듯이 여자들도 똑같아요.
남자보다 더 신중하고 조심스러운 게 여잔데 여잔 더하겠죠? 그리고 잘 웃는 건 그냥 잘 웃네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여자들은 자동으로 의미 부여를 하기 때문에 잘 웃으니까 다정할 것 같아, 자신감이 있어 보여 라고 해석까지 합니다. 여기 이분도 얼굴이 잘생긴 게 아닌데도 웃는 모습이 예쁘다는 이유로 여자들의 몰표를 받았고요. 이 찰스도 잘생긴 건 아닌데 웃는 게 예쁘니 자꾸 눈이 가고 멋있어 보이더라고요. 처음엔 얘가 결혼을 했다고? 하고 깜짝 놀랐는데 계속 웃는 미소를 보니 바로 이해가 됐어요. 근데 도대체 어떻게 웃는 게 예쁜 건지, 어떻게 하면 자연스럽게 잘 웃을 수 있는지 잘 모르겠고, 예쁜 미소를 가지고 싶다면 이 영상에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으니 보시고 꼭 연습해 보세요. 다음 네 번째는 이타적인 남자. 이타적인 사람은 다른 사람과 공감하는 능력이 매우 발달해서 본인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감정에 공감하고 행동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사람인데요. 대부분 여자들이 질색하는 남자들을 보면 아주 이기적인 남자들이 정말 많았어요. 남자들 중 가장 많이 있는 타입으로는 자긴 불도저라며 끝까지 한 사람만 본다는 타입인데요. 본 남자 중 가장 최악의 남자는 여자가 몇 번이나 싫다고 알아듣게 잘 거절을 했는데도 끝까지 애정 공세를 하는 남자. 하다 하다 안 되니 나중에 그 여자의 친언니로 경로를 바꿔 결국 두 여자 다 놓친 남자였는데요. 이 남자는 그게 옳다고 생각을 했는지 온통 자기 생각에만 매몰되어 그렇게 행동을 했어요. 그래서 보면서 가장 안타까웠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다른 남자 역시 스스로 그게 멋있다고 생각을 한 건지 너무 여자에게 자기 감정만을 무섭게 밀어붙이는데 남자의 그런 행동이 여자에겐 공포감을 줍니다. 실제로 어떤 남자가 여자에게 왜 쟤냐고, 자기 어떠냐고 따지듯 말하고 자기 말이 무조건 맞다고 우겨서 여자를 결국 울리고, 다른 게임에서 다른 여자랑 커플이 되었을 때도 그 여자한테는 전혀 관심 없다는 표현을 너무 예의 없게 해서 이 여자 기분까지 상하게 합니다. 이러면 이미지는 금방 실추되거든요. 처음에 꽤 유쾌한 사람이었는데 이런 행동들 때문에 금방 무서운 사람으로 돌변했어요. 이기적이고 고집스러운 남자에게 마음을 열 여자는 없어요. 왜? 대부분 아무리 이상한 사람이더라도 연애 초반엔 다 여자에게 잘 보이려고 잘 대해준다는 걸 여자 역시 너무 잘 알고 있는데, 초반부터 이러면 나중에 만나게 되면 어떡할지 안 봐도 눈에 선하게 됩니다. 그러니 아예 시작조차 하지 않죠. 거의 모든 여자들이 남자에게 넘어가는 순간은 내 말 한마디를 놓치지 않고 내 행동 하나에 움직이는 남자를 보고 감동받게 되거든요. 예를 들면 두 명의 남자가 있어요. 한 남자는 집순이 여자가 데이트 나가기 싫다고 그냥 정원에서 바다 보면서 배달시키자고 했는데 굳이 데이트는 밖에서 해야 된다고, 여자 기분 전환시켜준다고, 분명 나가면 좋을 거라고 자기 생각을 강요해서 억지로 끌고 가는 남자와 새벽마다 조깅하는 걸 좋아하는 여자를 위해 졸린 눈을 비비며 같이 뛰려고 추운데 미리 나와 있는 남자를 봤을 때 여자는 어떤 남자에게 끌릴까요? 당연히 후자죠. 이시영 남편도 이시영이 새벽 조깅을 좋아해서 그렇게 새벽마다 같이 뛰었다고 하잖아요. 물론 결혼하고는 단 한 번도 같이 뛴 적이 없지만 그래도 그 정성에 여자의 마음이 녹고 사랑은 커지게 됩니다. 그러니 여자를 만나면 꼭 가장 먼저 살펴보세요. 여자가 가장 좋아하는 게 무엇인지, 여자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무엇인지. 사람은 자기가 가장 좋아하는 걸 같이 하면 당연히 좋은 감정이 싹트게 되고 중요한 걸 챙겨주거나 알아주면 역시 감동을 받게 되어 있어요. 다음 다섯 번째는 attitude가 좋은 남자. 한마디로 마음가짐과 태도가 좋은 남자인데요. 전에 친한 동생이 공무원 연수원에서 자기에게 대시하는 남자가 있었는데 얼굴도 훈남이고 괜찮았는데 안 만났다고 해서 왜 안 만났냐고 했더니 자기에겐 진짜 잘하는데 다른 동기들에게 싸가지 없게 대하는 모습을 보고 정이 떨어졌다고 했어요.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여자들은 주변 사람들 평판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요. 내가 아무리 좋아도 주변 사람들의 평판이 좋지 않으면 크게 영향을 미치고요. 주변 사람들에게 못하는 사람을 굳이 만나고 싶어 하지 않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다른 사람에게 하는 행동이 곧 나에게 할 행동이라는 걸 여자들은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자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식당 종업원이나 서비스 업종에 계신 분들에게 얼마나 좋은 attitude를 보여주는지 눈여겨보는데요. 방송에서 한 남자가 술 먹고 이씨, A씨 욕을 남발하고 대리기사에게 무례한 행동을 보여서 여자의 마음이 호감에서 비호감으로 돌아섰어요. 안 보는 것 같지만 여자들은 이런 걸 엄청 크게 생각해요. 저도 예전에 소개팅을 했던 남자가 있는데 그 남자와 대학로를 걷고 있었는데 약간 지적장애가 있는 분이 구걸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 남자가 갑자기 그 사람을 거칠게 부르더니 반말하면서 돈 주고 열심히 살아 라고 거만한 태도를 보이는데 자긴 그 행동이 멋있다고 생각을 한 건지 혼자 심취해서 씩 웃는데 전 소름이 돋고 정이 뚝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 사람과는 두 번 다시 만나지 않았어요.
다음 마지막 여섯 번째는 진심을 전하는 남자. 앞에서 말한 남자는 술 먹고 실수를 두 번이나 해서 여자 마음을 완전히 다치게 만들었는데도 계속 여자에게 내가 이번에 단점을 보여서 상황이 이렇게 된 거지만 이걸 운 좋게 안 보였으면 당신은 나에게 완전히 속았을 거 아니냐. 하지만 지금 내가 이 모습을 당신에게 보여서 실망을 준 걸 알았으니 나는 다신 이 모습을 당신에게 보여주지 않을 거다. 그리고 당신이 생각하는 것만큼 나는 술을 마시지 않는다. 당신이 걱정하는 일은 앞으로는 절대 없다. 이제부턴 진짜 좋은 모습만을 보여주겠다. 한 번만 기회를 주라고 이렇게 진정성 있게 어필을 계속해서 결국 여자를 설득하고 결혼까지 꼬링했는데요. 바로 이런 게 전화위복이죠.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진정성 있는 말. 만나다 보면 오해는 얼마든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이걸 얼마나 여자의 진심을 알아주고 여자에게 자기 진심을 잘 전달하느냐에 따라 오해가 풀리고 신뢰가 쌓이기도 하고 오해가 풀리지 않아 관계가 아예 끝이 나기도 합니다. 이때 말재주가 중요한 건 아니에요. 내가 진정성을 담아 단 한마디라도 정성껏 하면 그 진심이 전달됩니다. 여잔 매끄러운 말솜씨에 끌리는 게 아니라 서툴더라도 떠듬떠듬 말을 하더라도 조금이라도 진심이 느껴지면 그 남자에게 더욱더 크게 마음이 열리게 돼요. 자, 정리하면 인기 많은 남자의 6가지는 첫 번째는 스마트해 보이는 남자, 두 번째는 깔끔한 스타일, 세 번째는 가능성을 열어주는 시그널, 미소, 네 번째는 이타적인 남자, 다섯 번째는 attitude가 좋은 남자, 여섯 번째는 진심을 전하는 남자. 이 6가지 꼭 기억하시고요. 이 밖에도 제 채널에 훈남 되는 법, 멋진 남자 되는 법, 여자들이 좋아하는 남자 외모, 여자가 반할 수밖에 없는 남자 특징, 여자가 푹 빠지는 나쁜 남자의 매력, 여자 홀리는 매력 있는 남자 되는 법 등 이렇게 관련 영상들이 정말 많으니 모두 참고해 보시고 올해는 꼭 인기 있는 남자, 매력 있는 남자 되시길 바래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